지금 내딛는 한 걸음이 한마디가 나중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우리는 모른다. 인과의 법칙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아무렇게나 씨앗을 뿌리고 있다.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이 좋아 보인다고 얻으려 하거나 내 감정이 순간의 사랑, 슬픔, 분노가 진실로 느껴져서 그것이 나라고 생각해서 함부로 행동하면 거기에 대한 법칙은 반드시 따라온다. 사슴처럼 두려워할 줄 알고 사자처럼 무서워하게 만들 수도 있어야 한다. 우리 정신이 갖고 있는 능력을 한 가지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. 중도는 A와 B의 가운데가 아니다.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나 모든 것이 내가 아님을 아는 것이다. 쓴 소리를 해야 할 때가 있다. 그땐 먼저 칭찬부터 하라. 칭찬할 것을 먼저 발견하는 눈을 자꾸 연습해야 한다. 그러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.